아, 그래서 제가 이제 그렇게 살다가 감옥에 갔다 오고 난 다음에 팔팔 올림픽 끝나고 난 다음에 제가 석방이 됐습니다. 특별 가석방이 돼서 올림픽 끝난 다음에 에, 제가 나오니까 그때까지 이제 서울구치소, 어, 안양교도소, 광주교도소, 목포교도소 뭐 이런 데 에, 돌아다니면서 살다가 밖에 나와보니까 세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때 소련이 붕괴되고 독일이 통일이 되고 뭐 굉장한 변화가 일어나요. 중국도 뭐 많이 바뀌고 있는데 제가 보니까 이 운동권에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반미, 반일, 그리고 냉정하게 말하면 사회주의적인 그런 속성도 많았어요. 반독재를 한다 그러지만은 실제로 박정희 대통령 부정하고 이승만 대통령 부정하고 대한민국 건국은 잘못됐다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이승만 대통령이 친미파 그리고 친일파들이 건국을 안 했으면 통일이 됐다는 거예요. 백범 선생하고 같은 생각이죠. 근데 이게 단정, 분단 건국을 했기 때문에 통일이 어려워졌다. 분단이 고착화됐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늘 반 이승만, 반 박정희, 반 전두환 뭐 이런 것만 하고 저는 젊은 시절을 계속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당시에 고속도로 뚫는다 그러면은 그때 야당은 다 디제이든지 와이에스든지 또 대학의 교수님들도 아주 좋은 경제학 하시는 교수님 이런 분들 무슨 지금 고속도로냐 차도 없는데 이것은 독일의 히틀러가 아우토반을 만들어서 나치로 가던 그 길을 지금 가고 있다. 반대해야 된다. 그래서 또 대학가에서 고속도로 반대 데모하고 저도 참여하고 이랬습니다. 또 포항제철 하면 지금 뭐 우리나라에 철광석도 없고 철판 만들어도 누가 사느냐, 살 사람도 없고 뭐 양철, 그때는 양철로 함석집이 많았잖아요. 양철집. 무슨 철판이 그렇게 지금 많이 필요하냐. 누가 우리나라 거 사겠느냐. 그것도 반대했는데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또 일제시대 때 우리 대일 청구권 보상 같은 거 받아가 일본 자, 돈도 받고 기술과 그래서 포철을 만들었잖아요. 얼마나 성공했습니까? 그리고 마이카를 그때 칠십 년부터 했는데 그때는 마이카를 한다 그러면 저희는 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마이카는 못 사고 집에 리어카도 잘 없어가지고 시골에는 리어카 하나만 가져도 굉장히 그 요긴하게 하는 그런 때였는데 무슨 마이카냐, 기술이 있냐, 첫째. 자, 기술이 없고 자본도 없고 이거는 시장도 우리가 만들어도 우리 물건 뭐 좁은 데서 이거 살 사람도 없고 되겠느냐. 그래서 그때 경제학 교수들이 저희들한테 가르치던 것은 이 박정희 대통령의 마이카는 바로 현실의 어려움을 덮어서 희황한 꿈을 불어넣어가지고 국민들을 독재로 끌고 가기 위해서 하는 상투적인 국민의식 마취를 하기 위한 것이다. 이런 데 넘어가면 안 된다. 만약 우리가 자동차 산업을 하게 된다면 첫째, 기술 종속, 자본 종속, 시장 종속, 국가 예속화의 길로 간다. 그래서 남미처럼 미국에 종속되는 그런 길로 가니까 반대해야 된다. 나라를 구하러 나가자. 데모하러 가지고 또 데모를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경기도지사를 할 때도 만약에 우리가 자동차를 안 했다면 우리 경기도 일자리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은 없어요. 정말 포스코를 또 안 했으면 자동차의 그 좋은 첫판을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그럴 때 박정희 대통령은 분명히 독재자죠. 유신도 하고 쿠데타도 했는 거 맞고 친일한 사람도 맞죠. 그러나 그 많은 상처에도 불구하고 이 박정희 대통령이 미래를 생각했던 거죠. 무엇을 먹고 살 것이냐. 그 먹고 사는 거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 국가 대전략을 가지고, 그래서 이게 공산화가 돼서는 안 된다. 공산주의가 되면 나라가 참으로 불쌍한 나라가 되고 불쌍한 국민이 된다. 절대 공산화 돼서는 안 되겠구나. 반공을 국시로 하고 또 한편에서는 확실하게 경제를 살려야지만 된다. 가난하고 배고파서는 안 된다. 이런 국가의 대전략의 양축이 있죠. 국가안보, 튼튼한 국가안보와 확실한 먹을거리, 경제, 이 두 축을 가지고 바로 국가를 경영하고 또 끌고 나갔던 거죠. 그런데 지금, 지금 대한민국은 그러면 어떠냐?